안에 제대로 강의하는 거죠잉. 던져보세요, 화염병. 봐봐요. 여기까지 번지지? 여기 보이지, 보이지? 여기 벽에 이렇게 일그러지는 거.
음, 음, 음.
이거를 한 3초, 4초 그 정도 유지된단 말이야. 아이고, 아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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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파. 이거를 잘 이용하셔야 돼요. 화염병 사용할 때는. 깨도 돼?
그거, 100연승 찍고 있거든. 너무 그거야, 너무 오래 걸려. 어, 맞다. 오픈 공학인데, 이거. 뭐야, 6인데 상대?
응, 난 계속 되지롱.
어, 진짜 오하영? 응, 하이, 하이.
케이크 먹는다고? 기다려봐. 야야야야.
어, 왜, 왜, 왜.
고맙다. 내 제자가 돼줘서.
Imagine we fell in love under moonlight skies with you. I think I'll picture us you with the waves, the ocean's colors.